안녕하세요. 코믹할미입니다. <laughs> 오른쪽 눈이 진하게 하기 위해서 4B로 색칠을 하고, 그 다음에 구석구석은 예민하니까 샤프로 채우고 있습니다. 고개를 쬐끔 쬐끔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간격을 다 재서 센치를 적어놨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코도 따라서 코는 직각으로 똑같이 똑바로 할 수 없잖아요. 코도 따라서 눈하고 똑같이 이렇게 몇 센치인가 재보고, 또 코 넓이가 얼만가 그거 다 계산해서 재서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입을 할 건데, 입은 아직 눈썹이 좀 끝난 다음에 어느 정도 준비가 다 된 다음에 살색을 좀 칠한 다음에, 속눈썹은 없습니다. 거의 없고요. 코를 좀 완성을 한 다음에 피부색을 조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입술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은 재밌게 하는 하면 할수록 조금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제 이게 누구냐? 이게 누구냐면요, 김수현입니다. <laughs> 김수현입니다. 김수현인데, 김수현이가 이제 살짝 웃었습니다. 김수현이가 입꼬리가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라보면서 저를요, 딴 사람이 아닌 저를, 나를 바라보면서 입꼬리를 싹 올리면서 웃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미소 지으면서 웃었다는 거를 쳐다보면서 일을 하면은 아주 내 마음이 즐겁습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예쁘게 해주고 싶겠죠? <laughs> 이제 비나 쌍꺼풀 없는 그런 사람이요, 매력이 있어요. 김수현 씨도 이제 쌍꺼풀이 없잖아요. 있는데 이제 조그맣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겉으로 없어 보이잖아요. 매력 있습니다. 아주 매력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입이 없어서 매력이 풀풀 나오지 않는데 입술로, 웃는 입술로 만들어주면 매력을 아주 풍부해집니다. 그러면은 제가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요. 즐겁죠? 즐거운 기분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눈과 눈 사이의 거리를 쟀고요. 눈과 눈썹 사이를 거리를 쟀고요. 그런 다음에 눈썹 위에는 이제 그림하고 간격을 대충 보면서 눈썹 산을 이렇게 쌓아 올립니다. 그리고요, 눈 길이도 쟀고요. 코의 길이는 눈과 눈 사이의 가운데 점을 콕 찍어 놓고요. 그 다음에 그 가운데 점에서 눈 꼬리까지, 그게 바로 코의 길이입니다. 그런 다음에 양쪽으로 콧구멍을 만들어 놓고 콧볼을 만들고, 그런 다음에 나머지는 그 음양, 그러니까 빛의 그림자로만 코를 만드는 거예요. 콧구멍 외에는 다 거의 그림자로 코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입술을 할 건데요. 코와 입에 센치를 잽니다. 그리고 입술을 거기까지 재고요. 그다음에 입 꼬리가 어디까지 가는지, 눈동자에 어디까지 가는지 그거를 재가지고, 또 입 가운데가, 이게 가운데예요. 입 가운데. 윗입술이 아닙니다. 조금 긴 것 같아서 조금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입술을 살짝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아랫입술을 그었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고치면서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굴 형태가 들어갑니다. 귀의 높이는 이제 그 사람의 눈썹 높이보다 얼마큼인가, 가름이요. 가름을 해보고, 그 다음에 귀의 아래는 코에 얼마큼인가 또 이렇게 계산을 해보고요. 이마가 너무 넓죠? 그래서 이제 오른쪽 귀도 눈썹이 어느 높이인가 대충 해보고요. 밑에는 어느 높이인가 또 보고요. 이게 거의 1시간 반짜리인데 한 15분으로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팍팍 지나갈 수밖에 없겠죠? 제가 그린이라고 전체적인 거는 2시간 걸렸는데 촬영은 1시간 반 걸렸죠? 근데 1시간 반을 다 보여주면 얼마나 <laughs> 천천히 하겠어요? 생방으로 그리면은 지루해서 못 견디죠. 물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천천히 하면 되겠지만 굉장히 깝깝해요. 보기에는. 연필을 척척척척척척척척 이렇게 하니까 이것도 느려서 갑갑하죠. 어쩔 땐. 근데 그걸 또 저는 이제 중간중간 머리가 이제 색칠할 때는 그거 하나하나 쳐다보기 갑갑하니까 또 커트를 합니다. 커트하고 여기서 또 커트하고 그렇게 해서 줄인 다음에 게다가 또 빠르기를 500배, 400배 합니다. 3배도 아닙니다. 400배 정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줄이면 제가 지금 한 15분? 15분으로 줄였습니다. 1시간 30분을 15분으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도 좋죠. 입술에 반짝반짝거리는 거 화이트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얼굴 마저 다 살색으로 다 채워야 되겠죠? 일단 머리가요. 입술이 예쁘죠? 머리가 그냥 위로 다 뻗쳤습니다. 그런 머리였어요. 그래서 입술 예쁘죠? 눈이 너무, 그러니까 사람은 얼굴에서 그 사람의 성격이 다 보인댔어요. 보인댔어요. 그래서 예쁜데 날카로운 경우, 예쁜데 그 좀 싸가지 <laughs> 없어 보이는 경우, 못되게 보이는 경우, 좀 있어요. 그쵸? 있죠? 처음에 우와 예쁘다 그랬는데 뭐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경우가 있죠. 그 사람의 성격 내부가 이렇게 조금씩 보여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안 보이면서 선하기까지 하면 그걸 미인이라고 그래요. 그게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내부까지 아름다울 때 아름다운 사람이죠. 그래서 뭐 사람들이 이제 아름답다, 저 사람은 미남이다, 미인이다 할 때 얼굴 딱 봤을 때 이목구비가 너무 괜찮은데 벌써 기분이 나쁘다. 생긴 게 <laughs> 분명히 잘생겼는데 기분이 나쁘다. 그건 틀린 거예요. <laughs> 근데 조금 덜 생겼는데 귀엽다. 그건 합격이에요. <laughs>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얼굴에서요. 그 마음씨가 다 나타난대요. 그래서 머리가 저렇게 뻗치니까 멋있죠. 김수현 씨도 착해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 이 미소에서. 그죠? 그래서 더 잘생겼다, 잘생겼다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선한 그 영향력이 있어요. 얼굴에서. 그런 사람 얼굴을 그리니 제가 마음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행복하죠? 그러니까 즐겁겠어요? 안 즐겁겠어요? 재밌겠어요? 안 재밌겠어요? 이런 사람을 벽에다 쭈르륵 쭈르륵 채워놓고 밤에 흐뭇하게 쳐다보고 잠들면은 제가 행복하겠습니까? 안 행복하겠습니까? <laughs> 세상에 있는 미남을 내가 다 가졌습니다. 더 이상 잠들 때 더 이상 필요한 거 있습니까? <laughs> 최고의 미남을 내가 데리고 쭉 깔아놓고 사는데 <laughs> 할매가 그런 즐거움이 없으면 산전수전 다 겪어가지고 이제 웬만한 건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뭐 들어도 눈 깜짝도 안 합니다. 그런데 이쁜 건 좋아합니다. <laughs> 왜 할머니가 지는 찌그렁 할머니면서도 고운 거 이쁜 거 찾잖아요. 그러면 아주 싫었어요, 나는. 왜냐면 지는 지저분하고 안 씻고 이쁘기도 안 하고 맨날 수세미 바가지에다가 안 이쁜 옷 입고 그러면서 자기 눈은 아름다운 거 찾으니까. 그래서 나는 할머니 되면 막 매니큐어 칠하고 화장 깨끗이 하고 이쁜 옷 입고 젊은이들한테 부담 안 되게 아름답게 늙어가지고 깔끔하고, 그러니까 깔끔한 것보다도 그 있잖아요, 화려한 할머니 <laughs> 있잖아요. 막, 요란스럽게 막 레이스 막 입고 막 많이 꾸민 할머니 있잖아요. 어? 많이 꾸민 할머니, 요란스럽게. <laughs> 아무튼 잘 꾸민 할머니로 지내려고 그랬어요. 그럼 뭐합니까? 하루가 뚝딱 지나가갖고 또 세수 잘하면 다행이고, 머리는 맨날 떡이 져가지고 잘 빗어도 또 조금 있으면 흐트러지고, 드라이를 안 하면은 또 거지가 돼버리고, 아, 이거 꾸미고 산다는 게요. 게다가 봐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딸 쳐다보지를 않아요. 그래서 자기만을 위해서, 거울을 위해서, 그러니까 거울아 나 봐줘, 나 이렇게 오늘 화장 잘했고 머리 잘 빗었어, 이 옷 어때? 거울을 위해서. 난 정말 나를 위해서는 못하겠어요. 나 오늘 이쁘지? 나 오늘 예뻐. 이거는 잘 안 돼요. <laughs> 거울아 거울아 나 오늘 합격이야? 됐어? 오늘 됐어? 그래서 제가 원하는 그런 할머니가 실패! 그렇게 집에서 잘 안 꾸미니까 어쩌다 한번 밖에 나가면 이게 하던 바가지가 또 셉니다. 그래서 멋지게 못하고 나갑니다. 그러면 또 밖에 나가서 그냥 제가 이제 피부가 손도 새까맣게 나오지만 사실은 피부가 하얘요. 그런데 이제 그걸로 그냥 겨우 버티고 삽니다. 우리 김수현 씨처럼 잘생긴 사람을 보면서 이 할미가 즐거움으로 방구석에서 컴퓨터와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센치만 잘 재고, 센치를 잴 때 가로만 재면 안 됩니다. 가로 세로를 다 재면서 하면은 한 번에 되기 때문에 즐겁습니다. 왜냐? 안 지우니까요. 이걸요, 이사를 간다고 그러잖아요. 코가 이사 가고 입이 이사 가고. 이사 가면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재미가 없어져요. 이제 한 번 이사 가면 괜찮은데 <laughs> 두 번 이사 가면요 왕짜증 나거든요. 그러니까 가로 세로를 귀찮지만 이사 가면서 점 찍어 놓고 점 찍어 놓고 점 찍어 놓으면요 한 방에 된다니까요. 그래서 재밌고 즐겁게 그릴 수 있습니다. 김수현 씨 오늘 참 머리가 잘 된 것 같아요. 내가 머리를 예쁘게 잘 올려드렸거든요. 머리를. 제가 머리는 내가 자신 있습니다. <laughs> 본문치 여러분, 오늘 김수현 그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즐겁고 재밌게 잘 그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